그리고 선이 누나 나 좀 좋아하는 것 같아.
야, 선이는 나 좋아하지. 아까 식탁 밑으로 내 발 만지는 거 못 봤어?
에이, 거짓말하지 마. 진짜야?
아니?
건우야, 사실은 계속 선이 누나가 나한테 이런 거 보낸다? 아, 나 진짜 안 되겠다. 먼저 자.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누나, 저 사실 아까 자기 전에 누나 생각하면서 자유했어요. 미안해요. 저랑 한번 만나볼래요?
야, 이왕 차인 거 섹스라도 한번 하자고 해봐.
아, 나 진짜 그런 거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선이 누나야?
응, 일로 온다는데?
진짜? 여기요. 누나 것까지 대신 낼게요.
그래?
아, 맞다. 재훈아, 너 그때 그 토끼 옷은 뭐야?
아, 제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.
그걸 왜 만드는데?
팔려고요.
아,
건우야,
어.
나 완전히 끝났어. 저 잘게요. 아,
뭘 자. 네 방 가서 자.
아 졸려. 여기서 잘래요. 누나, 저 누나 진짜 좋아하는데 그냥 우리 만나면 안 돼요? 저랑 사겨요.
사귀긴 뭘 사겨. 아, 왜 남의 컴퓨터를 뒤지냐고.
진짜 안 사귈 거예요? 그럼 나랑 한번 해요.
뭐?
저랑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준비됐으면 빨리 나가자.
알았어. 좀만 있어봐봐.
야, 벌써 어두워졌어.
아, 진짜? 빨리 나가자. 아, 선이도 부를까?
됐어, 그냥 우리끼리 가자.
왜? 너 선이랑 아직도 연락 안 하냐? 에휴, 야, 규진이 거 있잖아, 어?
자전거 두 대밖에 없잖아.
아, 넌 진짜 비용신이야. 가만 보면 존나게 찌질하다고. 야, 너 다음 주에 가는데, 어? 화해하고 가. 내가 전화한다. 아니다, 너가 해.
아, 나 안 할래.
아이, 씨발, 빨리 좀 해.
아, 알겠어.
예, 선희 누나. 저 재윤인데요. 지금 자전거 타러 갈 건데 같이 갈래요? 아니요. 예. 그럼 앞에서 만나요. 예.
뭐래?
앞에서 만나자.
박카스 한 병 줄래요?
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한 병 더 줄래요? 시원한 거 없어요?
예, 없는데요.
젊은 총각, 힘내요.